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박프로입니다. 자, 오늘 아주 좋은 모습을 보여주었던 우리 HLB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간단하게 좀 말씀을 드리고자 지금 영상을 켰고요. 여러분들 그 장 끝나고 이런 공시가 나왔습니다. HLB가 현재 330억가량의 전환사채를 발행을 한다라는 내용이 나옴에 따라 시외에서도 한 마이너스 1% 정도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자, 그래도 오늘 10.3% 상승 마감을 하였기 때문에 어느 정도 시외에서 마이너스 1%의 하락은 그렇게 그다지 그렇게 우리가 신경을 안 써도 되는 부분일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러면 이 전환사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좀 악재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걱정을 하시는 우리 구독자분들이 많은 것 같은데, 일반적으로 이 HLB가 전환사채를 발행을 했을 때 평균적인 주가의 상승을 계산을 해봤습니다. 그런데 대부분은 전환사채 발행 이후에 주가가 그래도 어느 정도 다시 한번 상승하는 모습을 평균적으로 보여주었기 때문에 이 전환사채에 대한 부분을 절대 악재로만 생각을 하면 안 된다라고 여러분들께 꼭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현재 이런 운영 자금에 대한 330억 이 정도의 운영 자금에 의한 전환사채는 어느 정도 이 기업을 지금 현재 FDA 승인을 앞두고, 그리고 승인에 대한 기대감, 거기에 따라 어느 정도 또 준비를 하는 자금을 현재 전환사채로 돌려서 마련을 하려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만큼 여러분들이 현재 주식수가 한 50만 주 정도 되는데 주식 총수 대비해서 한 0.5%도 안 되는 그것도 금액이에요. 그래서 너무 여러분들이 이런 공시에 따라서 너무 걱정을 안 하셔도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일단 주가가 올라갔던 이유를 다시 한번 좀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좀 이런 기사가 떴어요. 중국에서 이 HLB 리보세라닙에 관련한 6천억, 그리고 캄렐리주맙에 대한 1.6조 원, 지난해 중국에 대한 매출을 달성을 했다. 그래서 중국에서는 리보세라닙과 캄렐리주맙에 대한 이미 매출이 나오고 있고, 여기에 따라 앞으로 우리 FDA 승인의 그런 재허가 신청에도 참고 자료가 될 것으로 기대가 된다. 그래서 HLB와 중국 항서제약은 리보세라닙과 캄렐리주맙의 간암 병용요법에 따른 미국 식품의약국으로부터 최종 보완 요청서를 받았고, 앞으로 재신청하는데 이런 부분들을 앞으로 우리가 좀 긍정적으로 바라볼 수 있는 부분들이 있을 것이다 라는 내용이 나왔습니다. 자, 그리고 현재 HLB 간암 신약 중국에서 간암 1차 치료제 우선 권고요법에 지정이 되었습니다. 자, 우선 권고요법이라는 건 현재 미국의 그 NCCN 가이드라인이 있죠. 이 NCCN 가이드라인의 중국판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중국에서 현재 우선 권고요법으로 지정이 되었고, 현재 우리가 우선 권고요법으로 지정이 된 만큼 앞으로 우리가 추가로 일전에 우리가 또 1차 치료제로 지정된 바 있었던 만큼요. 앞으로 리보세라닙과 캄렐리주맙 병용요법을 우선적으로 처방이 가능하기 때문에 앞으로 매출은 기하급수적으로 증가를 할 수밖에 없는 부분이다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싶고, 그리고 현재 이런 매출의 기여도 측면으로 봤을 때에도 이 FDA 재승인 이슈에 있어서 충분히 호재로서 작용할 가능성이 높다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자, 우리가 7월 2일에 이 FDA 미팅 일정이 있습니다. 제가 계속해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던 게 이 미팅 일정이 끝나고 나서 주가가 움직이는 게 아니라 한 일주일 정도 남은, 딱 오늘이 일주일이 남은 그런 날이었는데 오늘부터 어떤 내용들이 뜨면서 분명 이런 기대감을 가지고 주가를 상승시키는 요인들이 발생을 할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던 만큼 앞으로 이렇게 예를 들어서 재승인 신청이 보완사항이 클래스 1 혹은 클래스 2가 되겠죠. 클래스 1에 클래스 1이 해당이 된다고 하더라도 약 2개월의 심사 기간 혹은 클래스 2가 된다라고 하면 약 10개월, 10월까지는 기간이 남아있는 만큼 이런 추가 상승에 대한 기대감은 저는 앞으로 더 있을 수밖에 없다라고 봐요. 그래서 일단 주봉으로 보더라도 주봉의 모습이 아주 예쁘게 그려지고 있습니다. 제가 정말 좋아하는 차트인데, 그런데 일단 이 월봉이 이제 이번 주가 남았잖아요. 그래서 제가 월봉에 대한 부분을 여러분들께 계속 말씀을 드렸던 게 적어도 이 구간 혹은 이 구간까지는 상승을 해주고 마무리를 하면 다음 주에 있을 거기에 대한 기대감으로 한 번 더 주가가 올라가는 그런 자리를 우리가 볼 수도 있을 것 같다라고 말씀드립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게 있어요. 자, 여러분들이 우리가 이전에는 사실 승인에 대한 기대감이 더 컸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예상치 못하는 이런 하한가 두 번을 맞다 보니까 이제는 어느 정도 기대감이 올라왔고 여기에 따라서 어느 정도 우리가 이런 매수와 매도 타점을 앞으로 잘 확인을 하고 여기에 대한 분할 매도 관점을 좀 가져갈 필요가 있다는 생각이 들어요. 물론 어느 정도 주가가 올라감에 따라 여러분들이 또 주가가 올라가면 더 올라가겠지라는 기대감을 가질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분명 기대감으로 올라가는 건 맞겠지만 이 기대감 뒤에 다시 한번 조정을 또 주고 그런 식으로 계속 흘러갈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우리는 이런 구간을, 그리고 외국인들이 지금 HLB를 계속 담고 있거든요. 외국인들이 담고 있는 이유가 얘네들이 이 하한가에 대해서 외국 세력들도 대응을 하지 못했어요. 그래서 어느 정도 다시 한번 평단가를 낮추는 작업들과 함께 비중을 늘려나가고 있습니다. 이 비중을 늘려나가는 이 물량들이 어느 정도 주가가 상승했을 때 이런 물량들이 대량으로도 출회가 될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앞으로 여러분들이 손실이 최소화되는 부분이거나 수익이 극대화되는 부분이 있다라고 하면 저는 여기에 대한 매도 타점, 그리고 여러분들이 분할 매도를 가져가야 하는 그런 관점들까지도 우리 구독자님들과 함께 좋은 또 영상으로도 제가 여러분들께 도움을 드릴 거니까 <coughs> HLB에 대해서는 당분간 여러분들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제가 HLB도 많은 영상을 찍어드리고 제가 또 운영하고 있는 이 참여방에서 여러분들에게 실시간으로 이런 정보들을 제공을 하고 타점에 대해서도 실시간으로 여러분들에게 도움을 드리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앞으로 이 HLB를 우리는 기대감만 가지고서라도 이 주가의 상승을, 기쁜 주가의 상승을 지켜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오늘의 흐름을 보면 이 중요한 지지 구간이었던 저항대 그리고 지지 구간으로 다시 이 저항대가 바뀌는 모습을 보여줄 거예요. 그래서 앞으로 주가가 하락을 하더라도 이 강력한 지지 구간 라인을 어느 정도 횡보를 하면서 올라갈 수도 있다는 생각을 합니다. 여러 가지 시나리오에 대한 전략을 우리가 좀 잘 짜봐야 이 HLB를 우리가 성공적으로 수익으로 마무리될 수 있는 구간을 만들어낼 수 있을 것 같기 때문에 제가 이전에 이 4만원대, 5만원 밑에서 무조건 강력 매수를 해야 된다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어요. 분명 여기에 대한 기대감으로 주가를 끌어올릴 것이다. 자, 그러면 현재 이 끌어올리는 이 가격대가 우리가 만족할 만한 가격대인가를 우리가 좀 살펴본다라고 하면 저는 아직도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오늘 10%가 넘게 상승을 해 나갔지만 우린 충분히 더 볼만한 구석이 있다라고 보고 있고, 최근에 HLB의 수급을 좀 보면은 주가가 올라갈 때마다 개인들의 매도세가 엄청나게 많이 나오고 있어요. 그리고 이런 흐름에 따라 기관과 외국인에서 계속 물량을 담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우리 구독자분들, 제 채널을 우리 구독해 주시는 우리 시청자분들만이라도 이 개인들의 군중 심리에 따라 현재 이 구간에서 매도를 하는 게 아니라 앞으로 고점 신호가 떴을 때 그때 앞으로 제가 이런 매도 신호 타점을 알려드릴 테니까요. 저와 함께 이 HLB를 좀 같이 끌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정말 큰 수익이 날 수 있도록 저도 열심히 노력을 할 거고, 여러분들 계좌 수익 너무나 소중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여러분들과 함께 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그래서 제가 앞으로 여러분들께 자주 이렇게 HLB 영상을 찍어 드릴 거고요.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 구독, 좋아요, 그리고 댓글도 여러분들 하나씩 우리 HLB 화이팅 아니면 저 박프로 화이팅 이렇게 댓글도 하나씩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우리 HLB에 대해서 오늘 좀 여러분들 저녁이니까 영상 좀 짧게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고, 여러분들이 만약에 지금 또 어떤 종목을 선별해 나가고 어떻게 또 다른 종목을 좀 볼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다라고 하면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참여방에서 이런 좀 이야기들을 많이 나누고 있습니다. 이제 급등 직전에 종목들이 뭐가 있을까? 그래서 제가 오늘 영상으로도 여러분들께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 이 모바일 어플라이언스라는 종목입니다. 지금 이게 자율주행 관련된 섹터예요. 이 모바일 어플라이언스라는 종목과 라닉스, 그리고 엠씨넥스, 그리고 모트렉스, 지금 이렇게 좀 보고 있는데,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말씀드린다고 여러분들이 꼭 지금 매수를 하라는 게 아닙니다. 저도 지금 여기에 대해서 앞으로 매수 타점이 나온다라고 하면 여러분들께 참여방에서 공유를 해드릴 거고요. 지금 보시면은 이런 장기 이평선에 대한 부분들은 몇 년간 계속해서 뚫어내려고 이렇게 시도를 했어요. 그런데 지금 이렇게 뚫어내려는 시도를 계속 실패를 하고, 그런데 지금 최근의 흐름을 보면은 주가가 어느 정도 이 정도 가격대에서 방어를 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만큼 앞으로 어느 정도 타점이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 때문에 여러분들께 공유를 해드렸고, 여러분들이 여기에 대해서 앞으로 타점 이런 부분들, 그리고 우리가 종목 선별을 해나가는 부분들, 그리고 주식을 하는 데 있어서 교육 자료들과 이런 부분들을 좀 같이 저 박프로와 함께 해나가고 싶고, 여러분들도 같이 공유를 받고 싶다라고 하시면 제가 영상 말미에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참여방에 대한 내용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꼭 오셔가지고 이런 부분들 꼭 다 도움을 받아가셨으면 좋겠어요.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그러면 HLB 제가 내일 흐름들을 보고 오전 장이라도 장중에라도 여러분들께 또 좋은 영상 찍어서 안내해 드릴 거고요. 영상 끝까지 시청하신 다음에 제가 여러분들께 제공해 드리는 이런 도움들까지도 꼭 다 받아가시길 바랄게요. 아시겠죠, 여러분들? 네, 여러분들 영상을 여기까지 시청을 해주셔서 정말 대단히 감사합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분석 중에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저 박프로가 현재 우리 구독자님들과 함께 이렇게 참여방을 운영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 참여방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좀 디테일하게 어떤 내용들을 현재 다루고 있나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참여방에서는 장중 실시간 매수와 매도 타점을 공유를 합니다. 여러분들이 각자의 종목을 들고 계시겠지만 이런 부분들을 앞으로 이런 매수와 매도 타점을 잘 잡고 가지 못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그래서 적어도 우리 구독자분들이라도 앞으로 여러분들이 계좌의 수익이 늘어날 수 있는 부분들을 저 박프로와 함께 해 나가신다라고 하면 저는 충분히 여러분들이 이 참여방에 오시는 것만으로도 도움이 될 수 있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장중에 대한 실시간 매수와 매도 타점을 공유를 해드리고 있고, 그리고 가장 또 중요한 게 있습니다. 자, 국내외 시황 분석 그리고 주도 섹터를 현재 분석을 해 나가고 있는데, 여러분들이 개별 종목만 아셔야 되는 게 아니라 우리나라와 현재 글로벌적인 섹터가 어떤 섹터들이 현재 상당히 수급을 많이 받고 있나, 그리고 이 섹터는 어디까지 진행이 될 것인가, 이런 것들을 같이 분석해 보는 그런 시간들을 항상 가져가고 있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가장 호응이 좋고 가장 좋아하시는 게 바로 이겁니다. 교육자료. 제가 파일과 동영상을 여러분들께 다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제공해드리는 파일과 동영상만 보시더라도요, 여러분들이 앞으로 종목을 스스로 종목 선별해 나가는 데 있어서 충분히 큰 도움이 될 것이고, 앞으로 여러분들이 매수와 그리고 눌림목 자리, 고점, 그리고 기본적인 파동, 이평선 매매, 이 모든 것들을 쉽게 제가 다 설명을 해놨으니까 여러분들이 앞으로 시간이 날 때마다 제가 드리는 이런 교육 자료들도 보시고 여러분들이 공부를 해 나가신다라고 하면 저는 충분히 도움이 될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그리고 또 중요한 게 바로 이 단기 급등에 대한 추천주를 약 일주에 한 종목에서 두 종목 정도로 여러분들께 제공을 해드리고 있는데, 저는 좀 다릅니다. 자, 무엇이냐면 제가 그냥 무분별하게 여러분들께 어떤 아무런 종목을 그냥 막 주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과 함께 이런 국내외 시황 분석, 주도 섹터들을 분석해 나가면서 여러분들과 함께 이런 추천주에 대한 공부를 같이 해 나갑니다. 그리고 앞으로 이렇게 왜 내가 추천주를 잡고 있고 앞으로 이렇게 추천주를 잡을 확률이 높은지 이런 부분들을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해 나가고 있으니까 충분히 더 도움이 되고 우리가 확률 높은 종목들을 잡을 수 있을 것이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또 도움이 될 수 있는 이런 추천주들을 제가 항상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만 이런 모든 것들을 다 제가 100% 무료로 진행을 합니다. 자, 여러분들 가끔 물어보십니다. 야, 네가 뭔데 왜 이런 걸 다 무료로 진행을 하느냐? 자, 그래서 저는 그렇게 답을 드립니다. 제가 채널을 운영을 하고 또 개인 채널을 운영하다 보니까 제 영상을 많이 시청을 해주시고 여러분들이 이렇게 구독 눌러주시고 좋아요도 많이 눌러주시는 게 저에게 정말 큰 힘이 됩니다. 그래서 제 영상을 이렇게 시청해주시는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제가 어떤 걸 좀 도움을 드릴 수 있을까라는 고민을 많이 해봤고, 그 고민에 대한 해답이 바로 이렇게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런 참여방에 오셔가지고 제가 시간을 내서라도 여러분들께 가장 좋은 정보, 질 좋은 정보들, 그리고 앞으로 우리가 잡아나가야 하는 종목들, 이런 것들을 공유를 해드리는 게 제가 여러분들에게 가장 보답해드리는 길이다 라는 생각을 가지고 현재 운영 중에 있습니다. 그만큼 현재 저를 구독을 해주시고 저와 함께 해 나가신다라고 하면요, 앞으로 우리는 더 큰 수익 그리고 주식을 하는 데 있어서 여러분들이 더 큰 도움을 받을 수밖에 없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모든 것들을 다 여러분들과 함께 100% 무료로 진행을 해드리고 있고, 저도 지금 이 전업 투자를 하면서 그리고 여러분들과 함께 이런 유튜브 채널을 운영을 해 나가면서 같이 매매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과 함께 이렇게 무료로 제공해 드리는 게 아니라 저도 같이 공부해 나간다는 생각으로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우리가 수익도 보면서 충분히 같이 돈을 벌고 우리가 함께 이끌어 나갈 수 있는 것이겠죠. 그렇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앞으로 저 박프로와 함께 하신다는 생각으로 같이 오시면 되시겠고, 지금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제가 이런 투자 종목에 대한 투자 종목 선정, 단기 스윙, 중장기, 그리고 매도 타점 잡는 법, 심리적으로 흔들리지 않는 법, 기본적인 파동의 이해, 살아남는 방법, 그리고 필살 기법, 이렇게 나스닥 나스닥 시장과 코스피의 상관관계, 이런 식으로 제가 정말 열심히 이런 영상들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상단에 있는 번호 010-2011-9671로 저한테 참여라고 두 글자 문자로 한 통 주시면 제가 여기에 대한 부분들 여러분들께 다 무료로 제공을 해드릴 거니까 이 영상을 시청하고 있는 우리 시청자분들이라면 한 분도 빠짐없이 꼭 구독 눌러주시고, 구독 눌러주신 다음에 참여라고 이 번호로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여기에 대한 참여방 그리고 이런 교육 자료들 제가 다 여러분들께 제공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그래서 010-2011-9671로 저한테 참여라고 문자 한 통 주시면 되시겠습니다. 너무 늦지 않게 여러분들 지금 이 섹터의 흐름들이 상당히 빨리빨리 돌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잡을 만한 타점들을 최대한 빨리 또 우리가 같이 잡고 나가야 큰 수익을 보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여러분들께 최대한 이런 부분들을 도움을 드릴 거고요. 그리고 제가 또 여러분들께 하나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제가 지금 주식을 읽어주는 남자라는 개인 채널을 운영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영상을 시청해 주신 분들이라면 유튜브에 주식을 읽어주는 남자라고 이렇게 검색을 하신 다음에 제 채널로 오셔서 많은 구독해 주셔가지고 또 제가 여러분들께 이런 영상들도 많이 찍어 드릴 거니까 꼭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그리고 이렇게 참여라고 또 두 글자 문자로 하나만 보내주시면 제가 여기에 있는 모든 것들을 여러분들께 최선을 다해서 꼭 정보 파일 무료 제공, 교육 자료에 대한 무료 제공과 함께 앞으로 우리가 끌고 나가야 될 섹터들 그리고 종목들에 대해서 제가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들에게 도움을 드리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그래서 이런 부분들 꼭 놓치지 말고 함께 해 나가시길 바라겠고요. 앞으로 박프로 영상도 많이 시청해 주시고 여러분들 앞으로 주식시장 저 박프로와 함께 해 나가셔서 우리 큰 부자 될 수 있도록 같이 한번 노력해 보도록 합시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그러면 오늘 하루도 마무리 잘 하시고 항상 좋은 일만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